어, 우리 저 박희순 선생은 그 저 옛날에 그 박종팔 씨하고 같이 권투를 했는데 그분이 한 해 선배시고 그분은 오십팔 년 개띠고 그보다 한 살 작으시지만 그러니까 나이는 작은 나이가 아니고 지금 현재 남양주시의 국궁협회 거기에 회총회장이세요. 그래서 그 회원도 한 마, 우리처럼 한 만 명 되고, 그리고 사두라고 활도 잘 쏘시고, 그리고 법이 없어서 사는 분인데, 또 우리 나도 논산 훈련소 태권도 교관을 했잖아. 예, 그러니까 우리 운동한 사람은 좀 통하니까 기가 어, 큰형님이라고 찾아왔으니까 <laughs> 어려워서 전화를 잘 못한다고 몸으로 때워 <laughs> 오늘 일을 했어. 오늘 점심 사줘야지. 그런데 여기 저 음, 성함은 박희순 씨고, 어, 화를 하시고, 옛날에 돈을 잘 벌 때는 하루 칠천만 원 벌었다고 하시는 분이에요. 중국에 사업체 가지고 있다가 뭐 잘 되진 않았지만 어떻든 인생을 원 없이 멋있게 사는 분이고, 더구나 또 현재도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 팔씨름에 한 번도 져본 일이 없어가지고 케이비에스 주최 두 번이나 이관왕을 했으니까 팔씨름 챔피언이지. 힘이 장사지. 요번에 내가 시험하느라고 양구 별장에 놀러 가가지고 그 돌 두 박스 가져와 그러니까 두 박스 가져왔어. 큰 돌 두고 와서 계단으로 하나 썼어요. 이거 볼 때마다 우리 박희순 생각이 나는 거야. <laughs> 그래서 마음이 어질고 착하시고, 이제 진돗개 공부에 매달리니까 앞으로 우리가 늙어가니까 후계자로 정해야지. 예, 그래서 진돗개 하면 좋은 거 기르는 분 박희순 이름이 나서 지금 내가 이사로 추천하려 했더니 아직은 총재님 제가 형님 때가 아니고 조금 더 배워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진돗개를 얼마나 아는지, 그리고 옛날에 무슨 개를 길렀는지, 몇 마리를 길렀는지 한번 직접 질문을 해보세요.
여러 가지 그 해오신 일이 많은데 어떤 개를 그동안에 기르셨나요?
아, 제, 제가 옛날에는 그 저 팔십 년도에 한 팔 년 정도 개를, 그때는 이제 미견이죠. 진돗개하고 저 도사라는 개를 키웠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 키우던 개 중에 제가 진돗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진짜 싸움을 잘해가지고 그때는 팔십 년도에는 이렇게 개들을 투견대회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피플도 가지고 있었고 도사도 가지고 있었고 진돗개도 가지고 있었고 이렇게 싸움 잘하는 개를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삼백 마리 정도 개를 키웠었어요. 근데 그 팔십팔 년도에 그 영국 여왕이 이제 한국의 올림픽에 와가지고 한국 사람은 이 개고기 먹고 이게 완전히 식인종 같은 저 민족이다 이래가지고 이제 우리나라에 개파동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개들이 그냥 갑자기 뭐 매매도 안 되고 올스톱 되는 바람에 제가 거기서 이제 좀 타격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개들을 다 키웠다가 이제 십육 년 전에 제가 강원도에다 이제 땅을 사가지고 이제 택간 하우스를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남양주에 있고 별로 이제 양구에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생활을 하려고 집을 하나 줘놨어요. 근데 그래가지고 십육 년 전에 진돗개를 아산, 서산 이렇게 이제 다니면서 미견대에 끌고 다니는 진돗개를 구입을 했어요. 근데 구입을 하다가 음, 한 일 년, 일 년 전, 일 년 전 정도에 우연스럽게 이제 국견협회 진돗개에 접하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요즘은 그 미견대에 끌고 다니던 개들은 이렇게 보니까 약간 좀 비주물을 섞어가지고 모양은 참 이뻐요. 그, 그 진돗개도 모양은 참 이쁜데 그 성품 자체가 좀 약하고 그래가지고 요즘은 국견협회 견으로 그 바꿔서 국견협회 견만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실 때 뭐 굉장히 겸손하시게 말씀하셨는데요.
네.
그 국견협회 진돗개 아직도 좀 더 많이 배워야 된다 그러시는데 어떤 점을 좀 이렇게 배우셔야 된다는 얘기죠?
예. 아, 제가 그 개를 이렇게 한 개 접해서 살기는 한 이십여 년 동안 이렇게 살았는데도 그 진돗개에 대해서 제가 진도에도 가보고 뭐 하여튼 좀 이 개 좀 좋은 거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는 많이 찾아봤어요. 찾아다니면서 개를 나 나름대로 좀 이쁘다 그런 개는 갖다 키워보고 그랬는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 성품 자체가 좀 다르고 그 하여튼간 그 제가 이렇게 집에서도 이렇게 이제 개들끼리 이 철망 사이로 이렇게 싸움을 하고 나중에 내가 한번 이렇게 싸움도 붙여보고 이러면서 그 봤을 때는 확실히 그게 강한 것 같은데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이 국견협회 견이 끝에 가서는 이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국견협회 견을 많이 접하게 됐고요. 그리고 우리 총재님도 제가 한 일 년 좀 넘었는데 그 나보러 이, 그 성품도 괜찮고 그러니까 우리 국견협회 이사를 맡아달라고 하시는데 난 아직 국견협회에 내 나름대로 걔를 잘 내가 배우려고 노력은 많이 하고 다녀보기도 많이 다녀봐요. 근데 아직도 내가 이사 자격은 안 된다고 내가 아까 총재님한테 내가 제가 한 일, 이 년 더 국견협회 개에 대해서 알고 누가 해도 이, 어, 저분은 개를 잘 봐. 그리고 저분이 진짜 양구에 가면 진짜 특출난 개가 많다. 저, 저, 제, 제 나름대로 특출난 개가 지금 두 마리 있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되고, 저 뭐, 진짜 한 일곱, 여덟 마리 특출난 개가 내 마, 마음에서 결정이 됐으면 내가 이사 좀 시켜주시라고 내가 부탁한다고 깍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남양주에서 국궁협회 회장님을 하고 계시다는데요.
예, 예, 예.
예, 그 국궁에 대해서 현재 하, 하고 계시는 그, 그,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이 국궁이라는 건 옛날 우리 진짜 우리나라는 활로 다 이, 이, 저, 대한민국을 지켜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옛날에는 일본은 칼이었고 중국은 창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이 조그만 저 대한민국은 동이, 동이족이라 그래가지고 활 잘 쏘는 민족으로 유명해요. 그래가지고 이 우리나라 활은 옛날에는 이 책에 보면 구백삼십 미터까지 나갔다고 이렇게 이제 그 책자에도 나와 있고 그러는데, 제가 이 남양 그 활을 접한 지는 한 십여 년 됐습니다. 일단 남양주시에 이게 도민체전과 전국체전에 가입되어 있는 종목이에요, 국궁이. 그래서 남양주시에서 보조를 해줘가지고 남양주시 자체 이제 선수들을 조성해서 도민체전 나가고 전국체전 이제 거기서 선발돼서 또 전국체전도 나가고 그래가지고 남양주에 지금 활터 있는 거는 외소, 활터가 두 개 있는데 좀 왜소해요. 근데도 그 남양주 무림정 하면 아, 저, 저 활터는 진짜 활 잘 쏘는 사, 남양주 무림정은 활 잘 쏘는 사람들이 많아. 이렇게 이제 제가 그 한 달에 한 번씩 저 대회를 이렇게 이제 나 나름대로 치러가지고 그 전국 대회 이제 대비해서 대회 대비해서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시합을 합니다. 그래.